아, 땅에 들어.
6kg 시키면.
아, 땅에 들어.
6kg 시키면.
자, 우리 온천 갑니다. 야, 우리 온천에서 목욕하고 딱 나와서 이렇게 있습니다. 우리 왜 기다리는 영수가 안 나오고 있어요. 영수가.
기석이 술 취했다. 기석이 술 취했다 지금.
<laughs> 난 좀 취했어요. 난 좀 취했어요. 영수가 안 나와요. 아, 진짜 영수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이제 나왔어요.
아, 개운해. 아, 개운해.
거긴 6시에 예약했지.
아, 예약은 안 했어. 우리 몇 명 안 되고 예약은 안 했어.
그럼 뭐 방에 가서 좀 자고 한 6시쯤 만나지.
대기야?
우리 여기 20분 전부터 대기했어요.
자, 진배네 집 왔습니다.
찐배네야, 찐배네. 찐배네 아닙니다. 찐배네. 찐배네. 찐배네 아닙니다. 찐배네.
지금 배고프답니다.
아, 땅에 들어.
6kg 시키면.
아, 땅에 들어.
6kg 시키면.
고기 누가 잘 굽노? 고기 누가 잘 굽노?
거기 내가 잘
야, 뭐, 마블링 좋다, 마블링 좋아.
소주 잔 6개 주시면. 아니, 한잔 한다잖아. 자, 술잔. 야, 니가 이런 거 좀 해야지.
진짜. 소맥 달라고. 소맥 달라고? 소맥 할 줄 아나? 소맥 할 줄 아나?
내가 하는 맛있어. 소맥 한 잔 써라.
그 고기 많이 들어요.
많이 먹어라, 많이 먹어.
많이 먹, 많이 먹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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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잠깐만.
쏘리.
자, 아이고야. 아이고.
아이.
아, 좋아. 몸치 괜찮은데, 그래도.
아.
진영아, 한마디 해라.
야, 벌써 배부르면 안 되지.
아, 영수 한마디 하고.
좋은 소고기 야, 누가 배부른데?
아, 오늘 기대 덕분에 이 멋진 찌갈비라서 가성비 좋은 찌갈비라서 너무 맛있게 먹고 가네. 아, 우리 나머지 참석 못한 친구들이 너무 애달프네요.
아유,
어서오세요.
특히 형태가
야, 니네들은 후회할 거야.
야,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야, 나 같이 왔었으면 좋겠다.
아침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자, 어슬렁어슬렁 아침밥 먹고 시장통을 배회하는 친구들.
큰 시장이야, 그장이야.
그 장이 큰 거야.
야,
좀 해. <laughs>
야, 5일장 그렇게 충실하게 열리는 데가 그장 그런 데 몇 군데 없어.
한 네다섯 칠 어제 한 목이 다 먹은 것 같은데.
아니, 내가 이야기 하잖아. 좀 도와주고 그러자. 여기 장사하시는 젊으신 분인데.
아침부터 우리가 이렇게 오는 경우가. 야, 원양 잘 잡았다.
그냥 괜찮다.
내가 봐서는. 여기가 그냥 안적하네.
저기 잘 내려가고, 수고했다. 천천히 내려가라.